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31절로 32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매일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은 만나라고 하는 일용할 양식을 매일 아침마다 하늘에서 이슬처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는 그날까지 광야를 지나는 40년 동안 계속 내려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이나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광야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매일 은혜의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만나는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매일 만나를 먹게 하시는 의미를 결코 잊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나는 어제 먹던 것을 오늘 먹을 수 없었습니다. 하루 이상 보관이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나와서 그날 새롭게 주시는 영혼을 살리는 말씀의 은혜를 받기 원하십니다. 주기도문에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는 의미를 깨닫게 되기 원합니다. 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결코 믿음이 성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부족은 곧 내 영혼의 영적인 기갈을 가져온다고 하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의 부족으로 영적인 영양실조에 걸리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과 하나님의 은혜로 채움받으심으로 영혼 육간의 최상의 건강을 유지하셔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그 힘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